신약 삼백이십구 쪽경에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제이 장 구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저 여러분 한 절씩 마지막 십삼 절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먼저 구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교회력으로 오순절 후 제스물세 번째 주일입니다. 교회력에 따른 말씀 읽기표에 따르면 신약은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과 마태복음 이십삼 장 중 한 곳을 읽고 묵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읽었습니다만 지난주까지 우리가 마태복음서를 읽었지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까를 고민하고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을 곤경에 빠지게 하려고 애쓰던 장면들을 우리 성도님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이번 주 읽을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도 바리새파 서기관들 연합군과 예수님 사이의 갈등과 긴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만 지난주까지와 다른 점이 있다 한다면 오늘은 예수님께서 먼저 바리새파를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꾸짖으셨다라는 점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에서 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특히 삼 절을 보실 때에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말과 행위가 일치하지 않은 사람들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남의 어깨에 율법을 핑계 삼아 엄청나게 무거운 종교적 또 도덕적 짐을 지우면서도 정작 본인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기 귀찮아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람이 많이 왕래하는 시장을 다닐 때에 이들 종교 지도자들은 굳이 안 입어도 될 가운을 입고 돌아다녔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잔치집에 초대를 받았을 때에는 그들은 요즘 말로 브이브이아이피석이 어디에 있는지를 묻고는 굳이 거기에 앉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렇게 남들 눈에 눈에 확 들어오는 생뚱맞은 옷을 입고 다니는 자기 앞에 나와 랍비님 오셨습니까? 라고 사람들이 인사하기를 그들은 바랬기 때문이었습니다. 본인들도 그 인사가 억지로 마지못해 사람들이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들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본인에게 누가 더 많이 찾아와 인사를 하고 가는지를 세면서 자기네들만의 인기 순위를 매겼을 테니까요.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뼈를 때리는 것 같은 말씀을 다음과 같이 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아멘. 오늘 주일은 또한 우리 교회 창립 삼십구 주년 감사 주일입니다. 저는 방금 예수님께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실체를 만천하에 드러내시는 이 무서운 말씀 앞에 저부터 제 자신을 되돌아보겠습니다. 목사인 저부터 우리 성도님들께 본을 보여, 보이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서부교회 성도들은 모두가 자기를 겸손히 낮추되 다른 이들을 높여주는, 다른 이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칭찬을 예수님 얼굴 뵙는 그날 우리 모두가 받고 싶습니다.
서부파출소 앞 마당에 세워져 있는 이 간판의 문구를 다들 아시지요? 우리 고장 서부를 사랑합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부교회. 파출소 앞을 지나갈 때마다 저는 이 간판을 꼭 쳐다봅니다. 안 볼래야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때는 간판에 이 문구를 읽을 때마다 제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제가 이 문구처럼 교회 주변 이웃분들께 살지 못했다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간판의 문구는 다른 교회들이 세운 간판의 것과는 크게 차이가 납니다. 대개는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예수 믿고 복받으십시오. 등등의 글귀가 새겨진 교회 간판들을 여러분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우리 서부교회 부임하기 전부터 서부교회 교회 간판은 서부교회는 우리 고장 서부를 사랑합니다 였고 지금도 문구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우리 교회 어느 분이 이 문구를 맨 처음 제안하셨는지는 저는 잘 모릅니다. 다만 이 문구가 이곳 서부면 이오리에서 우리 서부교회를 외딴 섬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이웃분들의 삶 속으로 교회가 들어가라고 함께 녹아 지내되 교회만이 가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사랑함으로써 잘 감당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나온 문구가 아닐까라는 상상을 해보곤 합니다. 이 문구를 보면서도 우리 교회가 목사요 또는 성도된 저와 여러분이 우리 이오리 이웃분들 앞에서 함부로 말하고 행동할 수 있겠습니까? 이 문구가 새겨진 간판을 앞을 지나가면서도 이곳 서부면에서 다른 분들이 상황이 어떻든 우리 교회만 괜찮으면 돼 라는 식으로 목사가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우리와 같은 농촌 사회에 세워진 교회들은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교회에 나오시고 안 나오시고에 따라 분위기가 크게 차이가 납니다. 최근 우리 교회에 새로 등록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 김경자 권사님은 예배드리다가 가끔 뒤 돌아보는데 예전처럼 뒤가 휑하지 않고 요즘 꽉 차 보여서 제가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권사님, 권사님의 마음을 요즘 제가 똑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우리 한영숙 성도님께서 우리 교회 등록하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제게 하셨습니다. 목사님은 참 특이해요. 나한테 교회 나오라는 말 한 번을 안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제게는 서부교회 이미지가 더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라고 하셨던 말씀 기억나시죠?
또한 최근 우리 교회에 찾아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는 분들 중 어느 분에게도 우리 교회에 제발 나와주세요 라고 말씀드린 적 없습니다. 그저 우리 교회 안, 등록 안 하셔도 좋으니 함께 오셔서 예배 드리고 싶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오십시오라는 말씀만 드렸을 뿐입니다. 목사의 이런 마음을 우리 서부교회 성도님들께서도 공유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분들에 대한 관심이 너무 지나치다 보면 막상 당사자들은 부담스럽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혹시라도 타지에 가셔서 예배 드리셨을 때 그 교회에서 이런 말 듣지 않으셨어요? 집은 어디세요? 어떻게 우리 교회 나오시게 되었어요? 우리 목사님 이러이러하게 훌륭한 분입니다. 우리 교회 역사가 이렇게 되었고요. 남성교회, 여성교회 빨리 가입하셔서 우리를 함께 교회에서 봉사하십시다. 등등의 말 말이지요. 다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에 그러한 권면들 속에는 제일 중요한 것이 빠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모두 예수님 닮아가는 그리스도인 되십시다라는 권면 말입니다. 이 권면을 오늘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보내는 첫 번째 편지 이 장 십이 절에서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여러분을 권면하고 격려하고 경고합니다마는 그것은 여러분을 부르셔서 당신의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합당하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가르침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권면했고 격려해 왔다라는 것입니다. 간혹 하나님, 하나님께 합당한 삶과는 거리가 멀어져 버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향해서는 때때로 바울은 경고하기도 하고 질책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많은 교회들의 경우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권했던 바를 서로서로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런 권면들이 더 많이 들리지요. 어서 우리 교회에 등록하십시오. 우리 성교회에 들어와 자주 교제를 나누십시오. 교회에 자주 나오셔서 교회 청소 등등의 봉사에 함께 참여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속으로 묻곤 합니다. 성경 어디에 교회 거의 매일 나와 봉사하는 것을, 교회에 헌금 많이 내야 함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말씀이 성경 어디에 적혀 있냐고 말입니다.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피천득 시인의 우리 동네 목사님이라는 제목의 시에서처럼 그리스도된 우리들은 성경에만 밑줄을 그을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밑줄을 더 많이 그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고장 서부를 사랑하십니다가 아니라 서부교회가 우리 고장 서부를 사랑하겠습니다라는 글귀에 우리 교회 간판의 문구가 저는 더 성경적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문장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도 지난주 가장 큰 두 가지 계명 있다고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첫째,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십시오. 둘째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십시오. 여기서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삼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멘. 한국교회를 바라보는 우리 한국 사회의 인식이 좋지 않다라는 소식들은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교회의 대사회 신뢰도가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여러 이유들이 있겠습니다만 여기에는 저와 같은 목사들의 책임이 꽤 큽니다. 반면 오늘로부터 약 이천 년 전 바울과 그의 선교 동료들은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그들을 신뢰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 보았습니다. 이 점은 우리로서는 참으로 흥미로운 부분이면서 동시에 이 시대의 신앙생활하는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바울의 어떤 모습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바울을 신뢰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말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씀이다라고까지 인정하게 되었을까요? 첫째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재정적인 부담을 성도들에게 바울은 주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머무는 동안은 밤과 낮 천막을 치는 일을 통해 스스로 생계비를, 선교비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틈이 나는 대로 하나님의 복음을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전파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울을 신뢰하는 두 번째 이유는 데살로니가 교인들 앞에서 바울이 보여준 처신 때문이었습니다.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시작. 또 신도 여러분을 대할 때에 우리가 얼마나 경건하고 올바르고 흠잡힐 데가 없이 처신하였는지는 여러분이 증언하고 또 하나님께서 증언하십니다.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이 우리는 여러분 하나하나를 대합니다. 특별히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이 나 바울은 데살로니가 여러분을 한 분 한 분 대했습니다라는 표현에 저는 주목해 보았습니다. 이 표현을 물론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진심으로 사랑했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두 아이 모두 사춘기에 접어든 이 아빠인 저로서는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듯이라는 바울의 표현이 조금은 색다르게 해석되었습니다. 집 밖에서는 아무리 좋은 권면을 하는 목사일지라도 집안에서는 주일 설교문의 십분의 일도 본인의 삶 속에서 살아내려고 애쓰지 않는 아빠의 모습을 사춘기라는 이 질풍노도의 시기를 지나는 두 아들이 곱게 바라보진 않을 것입니다. 두 아들에게 아무리 맞는 말이라 할지라도 집 밖에서의 모습과 집 안에서의 모습이 다른 아빠가 하는 말이라면 이 두 아이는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아빠, 우리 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시고 아빠가 먼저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세요. 아빠가 설교 시간에 말하는 것, 그 실천하는 모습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세요 라고 말이지요. 이런 상황을 바울도 잘 알고 있었기에 과거부터 지금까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대할 때마다 바울은 그들 앞에서 늘 경건하고 올바르며 흠잡힐 데가 없는 처신을 하고자 애썼을 것입니다. 다행히도 바울의 진심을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알아주었습니다. 바울이 말한 바와 또 그의 실제 삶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다라는 것을 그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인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아가십시다라고 외칠 수 있었고, 교인들은 바울을 신뢰하며 그의 권면처럼 살고자 노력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이, 성도들의 그 섬김과 사랑의 모습이 주변 모든 이들에게 모범이 되었노라고 바울은 칭찬합니다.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가 보여준 상호 존중과 신뢰의 모습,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실제로 바울로부터 들었던 그 가르침과 말씀을 본받아 자신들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했던 그 모습이 바로 우리 서부교회가 우리의 이웃사회의 가족들에게 보여줘야 할 모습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우리 모두가 서로서로를, 그리고 교회 밖에서는 교회가 우리의 이웃분들을 진심으로 존중하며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사랑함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고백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우리 서부교회 성도들의 그 진심 어린 삶의 모습, 경건하고 흠잡을 데 없는 처신 속에서 우리의 가족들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 중 누군가는 하나님을 새롭게 보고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서부교회 성도 여러분, 창립하여 삼십구 주년이 되기까지 우리 이 서부교회를 이곳 아름다운 동산에 세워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십시다. 그리고 내년 창립 사십 주년, 또한 앞으로 오십 주년, 육십 주년, 칠십 주년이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께는 물론이요, 가족들, 이웃분들께로부터도 우리 서부교회가 이곳 홍성에서 그리스도인의 본이 되는 교회입니다라는 칭찬을 듣는 교회로 이 땅에 뿌리 내리며 살아가기를 저와 여러분 이 아침 함께 다짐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